마지막으로 세 번째 다루는 게 일곱 개 교회를 다룹니다. 그런데 우리는 보통 이제 뭐 요한계시록의 일곱 개 교회를 모르는 교회, 모르는 분들은 아무도 없잖아요. 근데 그 교회가 빌딩이나 지역교회의 의미가 아니라 그 일곱 개 교회가 나라는 거죠. 내가 교회잖아요, 일단은. 그렇죠? 근데 내가 그 일곱 개 교회로서 비즈니스 현장에 가면 그 일곱 개 교회를 향하신 성령의 음성이 있잖아요. 그리고 그 일곱 개 교회에 칭찬 듣는 부분도 있고 꾸지람 듣는 부분도 있는데 그게 비즈니스 현장에서 드러나는, 고스란히 드러나는 내 모습이기도 하다는 거죠. 그리고 거기서 교회가 꾸지람을 받았던 수많은 유혹과 공격의 내용들이 비즈니스 현장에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도 정신을 차리지 못하면 그 일곱 교회의 모습을 비즈니스 현장에서 그대로 드러내고 그렇게 꾸지람을 들었던 그 모습들을 그대로 거기에서 드러내고 있는 자가 된다는 거죠. 그런데 이제 이 일곱 개 교회를 정리해드리면서 마지막 결론 부분에 항상 이렇게 돼 있어요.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라가 똑같이 나오는데 왜 이 말씀을 하셨을까? 그리고 이것이 우리에게는 어떤 의미가 있을까? 이걸 비즈니스 현장에서 적용하면서 결국 주님이 교회인 우리가 일터의 현장에 나가서 승리하는 교회가 되기를 원한다 라고 결론 지어 드려요. 그리고 이기는 자에게는 항상 뭔가를 주신다 그랬잖아요. 그런데 그 상급과 그 축복이 우리가 천국 가서도 받게 될 것이지만 실질적으로 비즈니스 현장에서 삶을 영위하면서 내가 생존의 현장에서 일하면서 하나님이 바로바로 주시는 상급이기도 하다는 거죠. 그리고 그 일곱 교회가 궁극적으로 마지막으로 이 마지막 세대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승리하기를 요구하시는 교회 공동체의 정체성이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마지막으로 도전합니다. 한 명도 교회지만 우리가 비즈니스 현장에서 교회 이름 띄고요, 교단 띄고라도 크리스찬으로도 모였을 때는 비즈니스라는 어떤 직업의 스타일이나 비즈니스의 종류가 있잖아요. 그렇게 모였을 때 우리가 함께 또 승리할 수 있는 또 하나의 하나님의 음성이 된다라고 말씀하면서 패션에 계시는 분들은 패션, 예를 들면 의료계에 종사하시는 분은 또 의료계에 계시는 분. 그래서 비즈니스 직종별로 한다면 자기 소속 교회나 교단과 교파를 초월해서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함께 연대해서 교회로서 싸워서 이겨야 될 뭔가가 있을 것이라고도 도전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보좌를 집중하고요. 그 다음에 그리스도 예수를 믿는 내가 누구이며 궁극적으로는 하나님이 나를 일터에 보내셔서 세상과 마귀와 마지막으로는 자기 정욕과 싸워서 이기도록 하신다는 거죠. 이 모든 것들이 진행될 때 결국 하나님은 성령 안에서 계속해서 커뮤니케이션을 원하시는데 눈 뜨고 커뮤니케이션을 하는 그게 기도라고 이야기하죠. 그래서 기도는 자기 지역교회에 가서 정기 기도회 시간에 가서 기도하는 것도 당연하지만 개인 기도도 있지만 엿새라는 치열한 삶의 전투 현장에서 거기서 하나님과 바로 교신하면서 직접적으로 싸우는 싸움이 영적인 전쟁이 바로 기도다라고 가르쳐드리죠. 그래서 그걸 마스터하는 게 일터 기도학교예요. 그래서 이것도 세 가지 팀이지만 저도 이것도 실험을 했잖아요. 뭐, 뭘, 뭘 만들어 놓고 한 게 아니니까. 그래서 한 주 한 주 보좌를 다루고 그 다음에 팔복을 다루고 마지막으로는 일곱 개를 다루니까 이것도 한 이십오 주 가더라고요. 그래서 일터 기도학교도 시작을 했는데요. 무려 오 년 동안에 일터 기도학교도 벌써 일터 기도학교는요, 맨하탄에서도 시작이 됐었어요. 그래서 한 기수가 끝났고 여기 퀸즈에서는 무려 두 기수가 마쳐졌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 제가 섬기고 있는 The Business Redeemers Corporation 일터 사역은 제일 먼저 일터 사역학교, 그 다음에 일터복음학교, 그리고 일터 기도학교라는 마치 Holy Trinity처럼 세 가지 학교로 교육과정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또 이제 조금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반드시 일터 사역학교로 들어와서 복음학교, 기도학교로 그치는 것도 아니고요. 희한하게 이제는 처음부터 복음학교부터 하시는 분도 계시고 어떤 분은 사역학교로 먼저 들어온 분도 계시고 나중에는 뭐 기도학교 하는 도중에 들어오신 분도 계시는데 재밌는 건 일단 들어오시면 세 과정을 다 하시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나서 이거죠. 어, 복음과 기도와 사역이 하나 되니까 주일날 하루 교회라는 공동체에 모여서 드러내는 우리의 모습이 아니라 엿새 동안 사실 아무도 보는 사람이 없는 자기 삶의 가장 치열한 전투 현장에 들어가서 거기서 하나님께 예배하고 일로서요. 그 다음에 거기서 성령 안에서 무시로 깨어 기도하고, 그리고 자기 비즈니스를 통해서도 역량을 드러내고요. 특별히 선한 영향력이라는 말도 쓰죠. 그리고 최종적인 궁극적인 목표는 뭐냐면, 목적이 뭐냐면 영혼을 구원하게 돼요. 근데 우리는 한국에만 살고 있지 않고 지금 디아스포라라는 이민자로 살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가 아시다시피 세계 선교 현장이 되어버렸죠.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이 일터 사역으로 삶을 사시는 분들은 선교사의 예, 사명으로 나가는 거죠. 그래서 요즘 그렇게도 교회가, 교회가 계속해서 지금 어젠다로 삼고 말하고 있는 주제 중에 하나가 뭐냐면 missional church 이야기를 하거든요. 선교적 교회. 근데 저 솔직히 제가 교만하게 말씀드리는 건 아니고요. 일터사역 학교를 제대로 경험하기 시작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하라고 말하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missional life를 사시게 돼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영혼 구원에 항상 초점을 맞추고 살아가시게 돼요. 나중에 이렇게 이야기하시죠. 아, 하나님, 일도 궁극적으로는 영혼 구원하시라고 그렇게 하신 거군요. 라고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목사님들이 지역교회에서 그런 것들을 어떤 면에서는 강조하지 않으시는데도 성도들은 성령 안에서 벌써 깨달으시고, 아, 내가 먹고 사는 것이 생존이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것이 먼저구나 라는 것을 깨닫는 게 일터 사역이 됩니다. 그리고 솔직히 일터 사역을 하면서 제가 저 스스로도 깨달은 게 있는데, 그게 뭐냐면, 제가 이렇게 결론 내려볼게요. 뭐든지 시작을 하면 이게 중간에 깔아앉지 않고요, 쭉 가야 돼요. 이게 지속성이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씨비엠씨라는 단체도 여러분 아시는데, 씨비엠씨라는 한국 기독 실업인회하고도 교류하면서 제가 좀 여쭤보기도 했어요. 왜냐하면 어떤 면에서는 역사적으로나 그런 것들이 훨씬 앞서갔기 때문에 그 대표 되시는 분한테 이런 질문을 한 적이 있습니다. 씨비엠씨는 어떻게 연속성을 유지하세요? 라는 질문을 드렸거든요. 그런데 그분이 뭐라고 하셨냐면 솔직히 자신 있게 대답을 못 하시겠다 그러더라고요. 그런데 제가 이천칠 년부터 지금 이천이십일 년까지 여기에 몸담아서 해보면서 하나님께서 깨닫게 해주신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up and down은 있겠죠. 하지만 이것을 꾸준히 연속적으로 유지할 수 있는 에너지가 반드시 있어야 된다는 거죠. 어떤 사역이 탄생되어지고 이것이 꾸준히 가려면 nuclear와 같은 핵폭탄이 필요해요. 그 에너지가 있어야만 동기부여를 받고 그 사람이 조금 깔아앉더라도 또 cheer up을 받아서 가야 되거든요. 저는 그걸 일터 사역을 하면서 제가 이렇게 말씀드려볼게요. 지역교회에서 체험했어요. 깨달았어요. 그게 뭐냐면 기도입니다. 기도. 역시 기도더라고요. 근데 그 기도도 그냥 우리가 하는 기도가 아니에요. 어떤 기도냐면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는 기도였어요. 그것도 설교의 내용도 아니고요. 본문 말씀 있는 그대로 하나님의 살아있는 말씀 자체를 그냥 그대로 기도로 선포하는 거죠. 그래서 저희가 어, 이건 보통 잘 말씀 안 드리는 건데요. 저희 사역에서 일터 사역의 가장 중요한 부분이 뭐라고 이렇게 누가 묻는다면 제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암송하는 거예요. 왜냐하면요, 결국 하나님의 말씀이 성령의 역사에 의해서 우리에게 새겨졌을 때 그 말씀이 진짜 양식이 되고 그 말씀을 나누어 주는 도구로 하나님께서 우리들 비즈니스 현장에 보내셔서 그 활동을 통해서 양식을 먹이고 그 양식을 먹은 자가 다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사역이 일터 사역이더라고요. 그런데 제가 이렇게 말씀드려 볼게요. 그 사역을 하는 우리가 모든 것을 알고 있는 것 같은데 제일 중요한 것들을 뺏게 잃어버리고 현장으로 가더라고요. 그게 바로 생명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이었고요. 그리고 그게 장전되어 있지 않았어요. 채워져 있지 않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처음부터는 아닌데요. 일터사역 이천칠 년부터 쭉 시작해오면서 특별히 지역교회에서 이것을 사역으로 개발하면서 하나님께서 저에게 중점적으로 계속 강조하신 게 뭐냐면 아무것도 살붙이지 말고요. 그냥 기록되어진 그 하나님의 말씀 자체가 우리의 심령에 새겨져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말씀이 비즈니스라는 도구를 통해서 우리 현장의 열방에 선포될 때 하나님의 나라가 회복되고 영혼이 구원되고 궁극적으로는 우리의 먹고 사는 모든 문제가 해결된다는 것을 알게 하셨죠. 이게 마지막 간증이 되는데요. 제가 군대에 있을 때 제가 장교로서 생활하면서 어, 육군에서 생활할 때 갑자기 이제 오 분 대기조라는 게 있습니다. 비상이 걸리면 소대원들과 함께 출동을 해야 돼요. 그때 이제 이게 데프콘 투로 올라가 버리면 실탄 지급을 하거든요. 근데 출동을 딱 하는데 갑자기 제 속에서 내적인 음성이 들렸어요. 그게 뭐였냐면, 아들아, 너 지금 몇 발 들고 출동하니? 이렇게 물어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멈칫하면서 주님 백사십 발입니다. 이렇게 대답을 드렸거든요. 그때 성령의 음성이 어떻게 들리냐면, 그런데 너는 왜 영적인 전쟁에 출동할 때 총알을 준비하지 않니? 라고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출동 갔다 오고 나서 제 숙소에 돌아와서 조금 쉬면서 한참을 생각했어요. 그렇다. 내가 지금 군인이고 현역 군인이고 실제로 내가 적과 싸워 이기기 위해서 출동할 때 실탄을 최초의 백사십 발을 들고 나가거든요. 그러면 적어도 그게 사흘 동안 생존하도록 지급되는 총알의 숫자입니다. 근데 그걸 주님이 저에게 떠올려 주시면서 이 일터 사역이 성도들이 일하러 나가는 게 영적인 전투의 현장이다. 그런데 성도들이 출동했을 때 적을 제압할 수 있는 총알이 없다는 거죠. 그 총알이 적어도 백사십 발이 필요하다는 것을 연결해 주시면서 어, 제가 교회에서 이 사역을 이제 훈련 과정으로 만들면서 성령께서 그때 기도하게 하시면서 막 부어주신 게 있는데요. 그게 뭐냐면 그동안 너의 삶을 바꾸었던 말씀을 정리를 해보라 그러셨어요. 그래서 제가 제자리에 앉아서 성경을 이렇게 넘기면서 내 인생을 바꾸었던 말씀, 지금 내 인생을 주도하는 말씀을 뽑아봤어요. 근데 참 놀라운 것은 컴퓨터에 앉아서 그걸 정리를 했는데요. 나중에 정리하고 나서 제가 놀란 게 뭐냐면 백사십삼 구절이었어요. 세봤어요. 근데 정확하게 백사십 발하고 일치하지는 않았지만 와, 어라운드 백사십삼 구절이 정리가 되는 거예요. 근데 제가 그걸 딱 정리하고 나서요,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적어도 우리가 엿새 동안 치열한 영적 전투의 현장, 삶의 전투의 현장인 일터에 나가면서 이 정도의 말씀은 새기겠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총알로 준비되어서 언제든지 발사해도 적을 제압할 수 있는 말씀이 되도록 제가 이걸 여기다가 적용해 보겠습니다. 라고 결단하면서 시작됐습니다. 그래서 희한한데요. 일터 사역에 들어오시거나 복음학교를 들어오든 기도학교를 들어오든 이 세 학교를 어, 수료하시게 되면 자연스럽게 완벽은 아니지만 무려 백사십삼 구절의 말씀이 암송되어집니다.
드디어 간증들이 올라오기 시작합니다. 그 간증이 뭐냐면, 하나님, 아, 목사님, 이 말씀이 갑자기 떠올라요. 이 말씀이 갑자기 contract 맺고 있는데 말씀이 떠오른대요. 저 사람하고 비즈니스 지금 discussion하고 있는데 말씀이 떠오른대요. 그리고 자기가 플랜을 세우고 있는데 말씀이 떠오르고, 어떤 사람을 상담해주고 있는데 말씀이 떠오르고, 출퇴근하는데 말씀이 떠오른다는 거죠. 그런데 희한한 건 그 떠오른 말씀이 그날 비즈니스 현장에서 그대로 역사한대요. 그리고 그 말씀을 붙들었더니 승리하게 하신 역사들이 계속 지금 간증되는 거죠. 아, 예. 너무 놀라웠던 게 이 말씀이 결국은 새겨진 것을 다시 이분들이 선포하기 시작했는데요. 이게 저희 사역의 마지막 꽃인 말씀 선포 기도가 되어버렸어요. 그래서 저희 사역에서는 이제 마지막 말씀인데요. 암송되어진 말씀이 자기 목소리로 운전하고 갈 때나 또는 출퇴근할 때나 쉬는 시간이나 이것을 기도로 선포하도록 그대로 교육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약속인데요. 말씀이 하나님의 약속이 나에게 새겨지고 이 새겨진 말씀이 다시 내 믿음과 연합되어져서 선포되어졌을 때 다른 곳이 아니고요. 내 비즈니스 현장에서 이것이 come true가 되는 거예요. 실제로 일어나는 거죠. 그래서 이 말씀이 죽은 말씀이 아니고 주일날 교회 가서 설교로만 듣는 말씀이 아니라 지금 내 삶에 매 순간 역사하는 말씀으로 내게 워킹한다는 거죠. 그래서 솔직히 제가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일터사역학교의 꽃이 뭐예요? 일터사역학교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뭐예요? 이렇게 말씀하면요. 저는 생뚱맞게 어떻게 보면 저는 하나님의 말씀을 새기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암송하는 것이라고 감히 말씀드리고 마무리를 드릴 수 있습니다.